예, 다음입니다.
전남노회 신설노회 분립위원입니다.
네. 예. 예. 예, 전남노회 보고는 신설노회입니다. 분립 노회가 아닙니다. 예, 맞으시죠? 예, 신설노회입니다. 네.
전남노회 신설노회 분립소위원회 위원장 고광석 목사고요. 옆에 계신 분이 분립위원회 서기 한기영 목사입니다. 여러분 보고서 120쪽에서 122쪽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전남노회의 25개처 조직교회와 20개처의 미조직교회가 가칭 광주 전남노회로 신설을 요청하여 분립위원회를 구성하여 분립하였음을 보고합니다. 전남노회 조직교회 28개 교회, 가칭 광주 전남노회 조직교회 25개 교회, 신설 예배를 23년 9월 8일 17시에 드렸습니다. 이상으로 보고합니다.
예. 신설노회 예, 보고했습니다. 예. 어떡할까요? 예. 발언은 당사자는 발언이 좀 제척이 됩니다. <laughs> 예, 혹시 다른 분 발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이거 분립이 아니고 신설노회입니다. 예. 아, 당사자 노회 외에 발언하실 분 나오십시오.
아, 이게 지금 저 뒤에 자막이 광주 제1이 아니고 광주 전남노회입니다. 자막을 좀 다시 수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설노회로 했습니다. 예.
예, 신설노회. 자, 신설노회 보고 어떡할까요? 받기로 동의 들었습니다. 예, 저 발언, 예.
광중노회 소재열 목사입니다. 전남노회는 합의하에 노회 분립을 시도하였으나 불발됐습니다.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분립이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는 상태에서 앞에 모 회원이 발언한 것처럼 총회가 신설 노회를 허락하기로 해준 결의가 없이 임원회가 신설 노회를 해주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예. 어차피 전남 노회가 하나가 되지 않는다고 한다면 신설 노회를 허락해 준 것도 거의 나쁘지는 않습니다. 단 합의하에 신설노회가 되지 아니하였으므로 본건은 분쟁에 의한 신설이 아닌 단순 신설노회로만 받기로 동의합니다.
예, 신설노회로 받기로 동의 들었습니다. 예, 땅사자 안 받습니다. 예.
원한대로도 들어왔습니다. 아까 원한대로
저쪽에, 예, 윤희연 목사님.
동의 들어왔습니다.
한번.
전북노회 윤희원 목사입니다. 우리 노회에서 이 총회가 총회 권한에 없는 저는 복귀 소노회, 중부노회 그 보고를 하러 왔다가 지금 이 광주노회 사태를 보고 정말로 교회가 일어서려면 우리 총회는 성경대로, 헌법대로, 장로의 규칙대로, 신앙 양심대로 결정하고 가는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근본 총회 소노회에서도 총회 권한에 없는 중부 미주노회 복구위원회를 조직해서 그걸 했어요. 그런데 여기도 보면 전남노회 수습조정위원회도 총회가 이 노회를 신설하라고 한 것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분립조정위원회에서 신설노회까지 만들어 줍니까? 자지도 아니하고 애를 낳는 것과 같습니다. 이건 기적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분립한다고 총회 임원들이 내용도 보내고 이랬는데 그냥 이 사태는 같이 지금 총대로 오신 걸로 알고 있어요. 전남노회는 총대로 받고 이 문제는 108회 총회에서 다시 분립을 해줄 것인지 아니면 신설로 해줄 것인지, 여기 보니까 양쪽 노회에 합의사안도 없어요. 사인도 아무것도 없어요. 이렇게 하면서 신설노회를 받아주자 이렇게 한 건 아니고 원한대로 하고 108회 총회에서 이것을 그대로 인정해서 신설로 갈 것인지 분립으로 갈 것인지는 108회 총회에서 위원을 내서 하기로 하고 총대 천서는 받기로 동의합니다.
잠깐요. 존경하는 윤희연 목사님은 명예훼손을 당할 것입니다. 왜냐하니까 광주 노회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광주 노회라 말씀하셨기 때문에 지금 모든 발언이 다 무효됐습니다. 자, 신설노회 어떡할까요? 예, 동의 들었습니다. 재청이 있습니까? 감 이해하시고요. 아니요, 아니하십시오. 예.